괜찮아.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괜찮아. 딩딩딩딩딩. 어제 이제 늦은 시간까지 우리 중등부 아이들 부모님들 밀린 심방을 했는데 이 친구는 이제 기도 모임을 이제 시작했대요. 자기네 학교에 기도 모임이 없어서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열심히 한 주 동안 자기 일, 이, 삼 학년 친구들 막 개인적으로 막 찾아가서 나 기도 모임 하거든, 같이 하자, 같이 하자, 같이 하자, 같이 하자. 그래서 막 거의 이십 명 가까운 친구가 모인 거예요. 놀랍게. 놀랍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전화가 왔는데 너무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. 내가 알고 보니까 친구들을 막 섭외를 했는데 그 친구들이 모여보니까 서로 관계가 안 좋은 그룹끼리 모였대. 그래서 이 모임이 진짜 자칫 잘못하면 붕괴될까 봐 걱정이 된대. 그래서 이것을 뭐 쪼개야 되나 이런 막 염려와 걱정을 하는 거예요. 그 고민이 참 순수하고 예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어제 뭐라고 이야기해 줬냐면 괜찮아. 딩딩 딩딩딩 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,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께서 너의 삶을 보호해 주실 거야. 그리고 어떻게 가야 할지 하나님께서 순리대로 이렇게 인도해 주실 거야. 너무 염려하지 마. 이런 말을 해줬거든요. 동일하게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놓여져 있습니다. 때로는 광야와 같이 죽음과 공포의 위협을 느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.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길, 그 성막이 세워지는 그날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